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대원강업 슈팅! 대원강업 VI! 예, 이런 것이죠. 미친 상승. B반 매도 치고 나서 인정할게요. B반 매도 포인트. 자, B반 수익률 봅시다. 평단가에서 B반 매도 포인트 잡고 수익률 51.55% 기록합니다. B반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2차 파동을 만났습니다. 대원강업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뭐 이런 시장에서 우리 뭐 50% 이런 수익을 내갑니다. 참 요즘 같은 시장에 50%가 웬 말이냐, 50%를 어떻게 낼 수 있냐, 모두들 그렇게 얘기를 하겠죠. 2차 파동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어우, 양봉이 아빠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비표현님 53% 수익. 이야, 멋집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 연합님, 네, 대원강업 53%. 네, 연합님도 잘하셨어요. 분할 매수 따라가고 2분할로 따라가서 네, 요렇게 2차 파동을 만나면서 51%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YDG 파동 이론은 이런 것이다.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측한 파동은 반드시 출현한다. YDG 파동 이론. 네, 칼춤님, 네, 대원강업 buy sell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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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 sell sell. 네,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셨네요. 단타 치셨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대원강업은 요렇게 익절 B반까지 익절 마무리하고, 네, 요거는 명예의 전당으로 옮기겠습니다. 명예의 전당으로 복귀 한번 해볼까요? 재무제표가 좋은 저평가 우량주죠. BPS 대비 저평가 구간 바닥 터치한 지점이 얼마인지 한번 가격을 보시면 2450원, BPS 7800원. 네, 여기서 매집 박스권을 확인을 했죠. 검색식에 걸리면서 매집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요 지점부터 이제 확인을 하면서 매집 박스권을 체크하고 나서 물량 매집 들끝나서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좀 내려왔으면 바닥 잡았을 거예요. 그럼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났을 텐데 얘들이 바닥권역으로 안 끌어내리고 그냥 여기서 조금 이렇게 움직였어요. 이렇게 최대한 바닥까지 좀 내려올 때까지 좀 보려고 했었는데 좀 더 기다리려고 했었는데 네, 여기서 움직이다가 여기서 매집 끝내버려서 진입을 했었죠. 여기 진입하고 나서 눌림목을 줬습니다. 그래서 100일선을 좀 이탈하지 않고 우행부 박스권을 살짝 만들면서 2번, 3번 변곡 캔들, 그리고 바닥 터닝 신호 검색기 띄우면서 터닝 하겠구나 라고 생각이 돼서 1차, 2차 분할 매수 따라가면서 유튜브바는 여기서 1차 파동까지 봐드리니까 익절했었고, B바는 2차 파동에서 3차 파동으로 이어지는 요 포인트에서 매도를 쳤습니다. 아주 적정하게 매도를 친 것으로 보여지고, 분봉 보면서 매도 포인트 잡았죠.
여기서 상승할 때 윗꼬리 달 때 매도 쳤고 살짝 더 반등했지만 지금 결론적으로는 음봉으로 좀 내려가고 있고 반등해 줄 수도 있겠지만 추가 상승해 줄 수도 있습니다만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51.5%로 이렇게 평단가에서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모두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박수! 세력들이 이제 박스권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93% 올렸죠. 네, 그러면 거의 이제 끝났다고 보면 돼요. 뭐 추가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까지 올리면 세력들 작전이 보통은 요즘 같은 시장은 100% 정도 올리는 시장이라서 이 정도면 우리가 뭐 최선을 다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잘했죠? 충분히 수익을 냈습니다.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서부 T&D 우리가 이제 요때 종배 들어갔었죠. 종배 7970 급등했습니다. 종배 성공. 매집이 아직 덜 끝났어요. 이렇게 종가 베팅도 하죠 우리. 네, 단타도 하고 스윙도 하고 종배도 하고. 네, YDG파동이론 안에는 모든 주식을 매매할 수 있는, 시장에서 매매할 수 있는 기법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서부 T&D 종배 익절 마무리 4.6% 성공. 네, 이렇게 익절되죠? 네, 수익 축하드립니다. 서부 T&D 요걸 매집 들 끝났기 때문에 우리가 종배 진입하고 이렇게 수익 내면 돼요. 정확했죠? 종배하고 4.7% 익절 마무리했습니다. 네, 남들은 가만히 있을 때 이럴 때 우리는 이렇게 수익 내가면서 차근차근 수익 챙겨가면 돼요. 순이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서부 T&D. 네, 비비언님 5.06% 순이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네, 연합님 서부 T&D 4.4% 잘하셨어요. 하늘님 서부 T&D 4.81% 하늘님 수익 축하드립니다. 호수님 4.76%, 칼춤님 서부 T&D buy 한 번 더 사셨네요. Buy buy sell 수익 축하드립니다. 송님 네, 서부 T&D 5.31% 수익 축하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